이제 우리가 지혜롭게 사유를 하셔야 돼요. 번뇌망상을 없애라 그러잖아요. 번뇌망상을. 어, 이분법적인 사고 분별심 내지 마라 이렇게 자꾸 말을 하잖아요. 선방 수좌들도 뭐 큰 스님도 그런 말하고. 근데 분별심 내지 마라, 번뇌망상을 일으키지 마라. 번뇌망상의 주범이 분별을 바로 못한 데 있거든요. 분별을 바로 못한 데. 끝도 없이 탐이 번뇌망상 삼독심과 결탁해서 헤아리는데 그 번뇌망상 괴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번뇌망상을 없애려고 하면 부처님의 바른 지견, 바르게 사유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바르게 이해하면 번뇌망상이 줄어들고 사라져요. 그래서 결국은 번뇌망상 분별심을 없애려고 하면은 바른 분별심이 필요한 거죠. 예, 바른 분별심, 올바른 사유, 올바른 분별심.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에 대한 올바른 사유, 분별심. 예. 선과 악이 본래 다 진리에 다 안에서 포함되기 때문에 선, 선과 악을 구분하지 마라 이라는데, 우리가 구분 안 하려고 하기 전에 이 현상세계에 살아갈 때는 반드시 구분을 하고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구분하고 살아가는데 번뇌가 일어나는 거는 구분 자체가 그릇된 구분을 하, 그릇된 분별을 가지기 때문에 번뇌망상이 더 끓고 괴롭거든요. 근데 번뇌망상을 많이 아무리 많이 생각을 헤아리고 하더라도 그 생각이 바른 생각을 하면 번뇌가 안 돼요. 그게 괴롭지가 않아요. 그죠? 괴로운 것은 올바르지 못한 사유 때문에 괴로운 거죠. 예, 그래요. 무엇이든지 다 그래요. 뭐, 저, 저녁에 잠 못 자는 사람, 잠을 잘라 해도 번뇌망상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은 왜 그러냐면은 하루 살아온 삶이 바르지 못한 수많은 삼독심과 놀아난 분별심의 행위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근데 당당하게 살고 번뇌를 많이, 분별을 많이 하고 번뇌를 많이 일으키더라도 그것이 삼독심에 놀아나지 않고 당당하게 올바르게 생각을 많이 일으키고 분별을 많이 했던 사람들은 상관없이 편하게 자거든요. 예. 그래서 문제는 어디 있느냐? 분별 자체에 있고 헤아리고 뭐 선악 구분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바르게 사느냐, 삼독심에 놀아나서 붙잡혀서 사느냐, 삼독심에 관계없이 내가 당당하게 분별하고 당당하게 사느냐, 번뇌를 일으키느냐, 이 차이예요. 그죠? 무조건 번뇌망상이 나를 괴롭히는 건 아니고 번뇌망상이 올바르지 못할 때, 진리에 부합하지 않고 탐진치 삼독심과 놀아나고 애착과 집착과 놀아날 때 그 생각들은 끝도 없이 우리를 고통과 괴로움에 몰아넣지만은, 집착하지 않고 탐진치 삼독심 놀아나지 않고 바른 쪽으로 번뇌를 일으키는 생각을 일으키는 분별을 한다거나 하는 것은 절대로 피곤하지 않고 힘들지 않고 밤에 잠도 당당하게 잘 수 있어요. 이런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무조건 입 다물고 있는다고 행복한 게 아니고 무조건 말만 한다고 해서 그게 번뇌를 일으키는. 그래서 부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말 많이 하신 분이에요. 가장 번뇌 많이 일어나지고 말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부처님은 천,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더라도 부처님 말씀은 진리에 부합된 말, 공성의 말, 하나도 그게 문제를 일으켜 자취 남김없는 말, 중생을 이익, 이익되게 할 수 있는 말, 대자 대비의 말, 중생한테 싹 다 도움이 되는 이익이 되는 말만 했기 때문에 번뇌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 말을 안 한 거예요, 부처님은. 어, 사십구 년 동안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말 많이, 많이 하는 분이고 생각 많이 일으킨 분인데 생각을 많이 했거나 일으켰던 것, 것들이 싹 다 다 중생한테 대자대비로 이익되게 한 말을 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안심 임명치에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탐이 삼도심과 놀아나고 끝도 없이 반하는 생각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게 번뇌망상에 그걸 없애. 그걸 없애는 방법은 그렇죠. 산에 불이 산불이 났으면 산에 불이 확 번져 나가면 맞불 지르잖아요. 군대 생활을 해봐서 알죠. 전방에 비무장들이 북한 놈들이 막 딱 그만 갈철 때 막 셀 불 지르죠. 막 철저하게. 그리고 불이 막 확 이쪽으로 오거든요. 그 밑에 맞불 또 질러버려요. 더 안 넘어오도록 미리 질러버려요. 그러면 안에서 맞불 질러버리기 더 안 넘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을 갖고 불을 끈다는 거죠. 번뇌 갖고 번뇌를 없애려고 하면은 바른 생각 갖고 해야 된다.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무조건 입을 다물고 침묵을 할 게 아니고 첫날 만날 말을 말해도 그 말이 공성에 대해서 대자 대비의 말은 괜찮다는 거죠. 불의의 말. 그죠? 그걸 보셔야 되죠. 그래서 그 자유를 그리고 인문을 품고 경속에서 답을 찾으라는 것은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 속에서 뭔가를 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그게. 그 답은 번뇌를 없앨 수 있는 답들이니까. 그죠? 예, 예. 그래서 경륜은 좋은 거다.